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영상 또 준비해서 올리는데요. 제가 오늘 올해 삼월에 상담소를 개소하면서 네, 그쪽 일에 집중하느라고 또 영상 준비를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들 많이 또 준비해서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 준비한 영상은요, 어, 대학원 이제 입시를 보신 분들이 후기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그 후기들을 통해서 도움됐던 활동들 그리고 후회저는, 후회되는 점들도 함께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교육대학원, 상담대학원 준비를 앞두고 계시는 분들 반드시 내가 해야 될 것들 함께 돌아보시면서 준비하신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우선 면접, 어, 인성 면접에 도움됐던 준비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뭐 제가 저하고 함께 스터디를 참여했던 분들이 후기를 올려줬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저하고 하는 스터디를 참여하시면, 어, 첫날, 어, 대학원 이제 인성 자기소개에 관련된 면접 시연에 대한 피드백을 받습니다. 네, 일 분 자기소개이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피드백을 받기 때문에, 어, 자신에 대해서 좀 충분히 고려해 보시기도 하고요. 교수님들이 내 소개를 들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어떤 질문들이 추가적으로 나올까에 대한 부분도 미리 생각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면접 시연과 동시에 피드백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되는 또 함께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굉장히 도움됐다라는 말씀들 많이 해주셨고요. 아무래도 자기소개에 대한 내용을 쓰려고 하다 보면 글감이 준비가 돼야 되죠. 내가 어떤 얘기들을 좀 해야 되나라는 부분들이 들어가려면 그 글감이라는 건 결국은 자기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알려면 스스로에 대한 자기 탐색이 충분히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상담 또는 개인 컨설팅, 일 대일 면접 코칭 등을 통해서, 음, 자기에 대한 탐색이 결국 도움이 됐다라는 말씀이네요. 어, 자기에 대해서 말한다는 건 결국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자신이 뭔가 떳떳하거나 뭐 뭔가 좀 이렇게 유니크하거나 고유하거나 독특한 부분들을 스스로 찾지 못한다면 그것들을 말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워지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자기소개에서 도움이 되는 부분들은 차별화되고 진심이 담긴 자기소개가 면접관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에, 어, 자기의 고유성 그리고 자기의 어떤 유니크한 독특성, 자기의 어떤 실존을 알아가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인성 면접은 당락을 좌우할 만큼 큰 점수차를 벌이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어, 비슷비슷한 점수 차이를 보이는 후보자들 사이에서는 이 인성 면접의 점수 일, 이 점 차가 꽤 큰 차이를 벌어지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성 면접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음, 사실 자기가, 어, 기본적인 어떤 베이직 조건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당락을 뒤집어 엎을 만큼의 어떤 큰 점수 차를 벌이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점수 차이에 있어서 유용하게 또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준비가 또 충분히 있을 거, 있어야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대부분 이 면접 시연에서 일 분 자기소개인 내용이 학업계획서의 어떤 인트로 부분을 담당하는 부분이 많고 학업계획서 윤곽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 면접 시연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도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전공 면접에 도움됐던 준비들 알아보겠는데요. 네, 상담 이론 스터디 그리고 기출문제 과제 풀이가 꽤 도움이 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상담 이론만 공부를 하게 되다 보면요. 어, 과연 이게 대학원에서 어떤 방식으로 문제가 나올까라는 부분이 어, 틀이 잡히지가 않으면 상담 이론 자체가 굉장히 너무 넓게 폭넓게 공부를 하시게 되겠죠. 그래서 기출문제와 함께 풀어가면서 이론 스터디를 하셔야 더 예, 큰 도움이 예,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하고 스터디를 참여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저하고 스터디가 끝나고 나면 그 같이 공부하셨던 선생님들끼리만 구성된 개별 스터디를 좀 구성해 드립니다. 그 스터디에서는요, 이론에 대해 개괄, 개괄적인 발제 이런 그 공부가 아니라 어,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 문제들을 같이 함께 풀어보고 어, 실제 면접 장면처럼 발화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 부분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라는 말씀 하셨고요. 또 같이 대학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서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또 북돋아주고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격려해줬던 그런 시간들이 꽤 큰 도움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막상 그냥 개별 스터디, 저, 저, 저하고 이런 스터디를 하지 않고 개별 스터디를 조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뭔가 이렇게 굳은 마음과 굳은 결의를 가지고 온 사람들이 아닌 상태에서 개별 스터디를 모이게 되다 보면 한두 명씩 쭉 이렇게 빠져나가다 보면은 이제 몇 명 안 남게 되는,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하고 함께 전공 스터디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의지를 불태워서 하겠다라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개별 스터디이기 때문에 좀 더 끈끈하게 진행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어, 우리는 이제 대학원 면접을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니까 이 내가 하는 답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실하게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보다 조금 더, 더, 어, 네, 지도를 조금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나무쌤이 이제 그 열고 있는 기출문제 프리 스터디에 참여하시면, 어, 더 심층적인 피드백도 받으실 수 있고요. 어, 이런 답변 저런 답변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지에 대한 방향도, 예, 기존에, 예, 이미 합격하셨던 분의 코칭을 또 받으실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런 모든 과정들이 결국은 기출문제를 발화하기 위한 과정들이겠죠. 그래서 기출문제 발화 연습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됐다. 그리고 상담 이론뿐만이 아니라 디에스엠 파이브라든지 이상심리에 관련된 공부를 했던 것도 꽤 도움이 됐다라는 부분들이고요. 또 전공 관련 책들, 뭐 굳이 뭐 상담심리 개론, 심리학 개론서가 아니라 하더라도 뭐 긍정심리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상담이라든지 등등등 다른 여타의 전공 관련 책들, 또 한인 뭐 행복에 관련된 책들, 또 각각의 어떤 학교의 교수님들이 쓰셨던 책들, 이런 전공 관련 책들을 평소에 읽었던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는 말씀드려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소년 상담사 이, 삼 급 면접 문제를 풀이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는 말씀하셨는데요. 대학원에서 상담 사례 관련된 문제들이 꽤 나오거든요. 이러이러한 사례에 있을 때 상담사로서 당신은 어떻게 접근하겠는가라는 질문들이 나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어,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청소년 상담사 이, 삼 급 면접 풀이 책들이 있습니다. 그 책들을 구매하셔서 사례에 대한 내용들을 쭉 읽고, 아, 이런 사례에서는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구나라고 하는 예시 답안들을 조금 보시면서 감을 익히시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면접 문제들을 한번 구매를 해서 조금 풀이를 봤었는데요. 이 풀이 과정, 이런 접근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조할 만하다라는, 예, 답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면접 이후 후회되는 점들을 좀 여쭤봤더니 일찍 시작하지 않은 점들, 그리고 미리미리 준비하지 못한 점들이 아쉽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네, 일찍 시작하지 않게 될 경우는 이제 추후에 이어서 해야 되는 공부 양이 좀 부족하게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공부하는 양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뭐 이천 이제 몇 년도에 전기 또 후, 후기 지원하겠다라고 하면, 어, 빨리빨리, 예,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공부하시는데 부담감이라든지 불안감을 적게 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출 문제는 기본이고 이론을 심층적으로 공부하지 못한 점이 아쉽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어, 전공 문제가 조금 더 심화돼서 나오는 학교일 경우에는, 예, 기본적인 어떤 이론 외에 더, 더 심층적인 부분들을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좀 아쉬웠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전공 질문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못한 점이었다. 네, 어, 사례에 관련된 부분, 우리 청소년 문제에 관련된 부분은 요즘에 굉장히, 어, 다층적으로 굉장히 더 브로드하게 좀 질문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상담사로서의 어떤 가치관이 정립이 된다면 그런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답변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못한다라는 점보다는 내가 상담사로서 어떤 가치관과 상담사로서 어떤 그 직업적 정체성을 갖고 있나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다양한 질문들에서 답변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왜 상담 심리가 돼야 하는지에 대한 충분히 고민하지 못한 점. 네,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인성면접에서, 어, 어, 누구나 들었을 때 납득이 될 만한 답변을 하지 못했다라는 부분 때문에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충분히 본인이 왜 상담 심리사가 되고 어떤 비전을 갖고 있고 어떤 상담 심리사가 되고 싶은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조금 고민해보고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발화 연습을 충분히 하지 못한 점. 네, 그쵸. 이 머리로 알고 있는 것과 내가 입으로 실제 설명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발화 연습 충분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인 상담 관련된 문의는요, 마인드랩 심리상담 코칭센터 블로그를 참조해 주시고요. 또 대학원 입시 또 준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은 알유심정 블로그를 오시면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함께 어, 열심히 준비하시는 기회가 제 스터디에 오셔서 함께 하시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또 본인이 좀 참석 가능한 스터디 모임을 만드셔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